M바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지후크를 M바에다가 살짝 걸어주면 되거든요. 네, 그냥 이렇게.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조명업체를 가는 그날까지 라이트포유가 간다. 안녕하세요, 라이트포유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화성에 위치한 이비테크 제일라 브랜드 조명 제조사를 방문을 했습니다. 오늘 여기 방문하게 된 이유는 슬림엣지 제품을 출시하면서 상당히 기발한 아이디어가 담긴 부품을 특별히 만들었다고 해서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비테크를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자면은 조명 부품들을 여기저기서 구매해와서 조립만 해서 이제 완제품을 판매하는 회사가 아니고요, 안전기까지 다 제조를 하는 그런 제조사입니다. 뒤편으로 보시면은 어우, 상당히 커요. 지금 화면에도 다 나오지 않을 정도인데 이쪽 안쪽에는 이제 생산 라인이 있고 이쪽 부분에는 이제 완제품을 보관하는 창고입니다. 물량이 상당히 많이 나가고 유명한 그런 업체인데, 자, 그러면 안쪽으로 들어가서 오늘 소개시켜 드릴 이비테크의 슬림엣지, 그 다음에 거기 들어가는 부품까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직접 설치를 해보고 또 어떤 특징이 있는지 혹은 뭐 단점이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에 그동안 없었던 정말 특별한 부품이 들어간다고 하는데 그 부품이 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에서 순수 제작하고 있는 국산 제품이고요. 고효율 인증이나 뭐 케이에스 각종 인증이 있는 정말 믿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박스 개봉하실 때는 칼날이 제품을 네, 찍으면 안 되니까 이쪽 끝부분을 들어 올린 다음에 그냥 찢어버리시거나 들어 올린 상태에서 그냥 살짝만 네, 그렇게 해서 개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개봉을 하면은 일반적인 슬림 엣지랑 뭐 큰 네, 차별화, 뭐 차별된 거는 없고요. 이제 설치에 필요한 네, 나사류 부품은 들어있고, 오늘 이 이비테크의 슬림 엣지를 이제 소개시켜 드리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요 두 가지의 부품이 들어있습니다. 요 부품 같은 경우는 이제 설치하면서 한번 살펴볼 텐데, 동봉되어 있는 요 이지후크, 네, 요거를 엣지에다가 이제 고정을 시켜 주셔야지 되는데 이게 상당히 간단합니다. 엣지의 끝부분에 틈이 있어요. 그 부분에다가 요거를 이제 꽂은 다음에 위쪽으로 그냥 한번 이렇게 제껴주면은 바로 이제 고정이 돼서, 눈치채신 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이 부분이 이제 M바에 이렇게 딱 네, 고정이 돼서 네, 요게 이제 낙하 방지랑 설치할 때 그냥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혹은 뭐 이걸 위치를 바꾸실 때는 그냥 반대로 네, 이렇게 하면은 넣고 빼고가 수월하니까 이지후크가 필요한 공간에서는 이지후크를 사용하시고 필요가 없다 그러면은 사용을 안 하시면 될 것 같고, 혹은 천장 안쪽에 이제 구조물에 따라 가지고 이 위치를 원하는 위치로 바꾸신 다음에 그냥 편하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쪽에 하나 하고 이 반대쪽 반대쪽도 하나 꽂은 다음에, 자, 그러면 이제 천장에서 직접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비테크의 이지후크가 적용된 슬림엣지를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천이백에 삼백짜리가 이제 오픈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 M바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지후크를 M바에다가 살짝 걸어주면 되거든요. 네, 그냥 이렇게. 네, 이렇게 걸어 놓으면은 어, 뭐 천장에서 이렇게까지 뭐 세게 칠 일이 없는데 이렇게 세게 치더라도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네, 이거 상당히 어, 유용할 것 같거든요. 이 상태에서 그냥 왼쪽이나 오른쪽에 남는 부분만 이렇게 살짝살짝 자리를 맞춰준 다음에 이렇게 돼 있으니까 전선은 그냥 커넥터에 그냥 이렇게 꽂아주시면 됩니다. 네, 그냥 이 상태에서 네, 올려가지고 이제 피스 고정만 하면은 되는 구조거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지후크가 엣지랑 이제 M바를 정확하게 네, 이렇게 딱 잡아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그래서 웬만한 흔들림에는 떨어지지가 않고 지진이 나거나 뭐 건물이 흔들리거나 이럴 일은 거의 없긴 하지만 그런 일이 있더라도 네, 떨어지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내부에서 또 어떻게 되는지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으니까요. 고프로를 설치를 하고 내부에서 어떻게 잡아주는지 네, 한번 보겠습니다. 덮기 전에 이제 이쪽 끝 라인 같은 경우를 이제 정확히 이제 맞춰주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이제 잘못 덮으면은 이런 부분이 남을 수가 있거든요. 특히 이제 슬림엣지 이제 천이백 사이즈 같은 경우는 왼쪽에서 오른쪽까지 길이가 있다 보니까 가운데에 서 있으면은 이렇게 하지 않는 이상 잘 안 보이니까 반드시 이제 그거는 체크를 해주셔야지 되고, 자, 덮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 손으로 잡고 전선 안쪽으로 밀어넣은 다음에 앞쪽으로 살짝, 자, 덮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 손으로 잡고 전선 안쪽으로 밀어넣은 다음에 앞쪽으로 살짝, 네, 이쪽이나 뭐 이쪽 같은 경우가 이제 남았는지 확인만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제품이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은 얘는 가운데부터 네, 피스를 박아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나만 박아 놓으면은 더 이상 뭐 지지하고 있지도 않아도 되니까 이게 가장 큰 특징이고, 그만큼 이제 힘이 덜 든 게 장점입니다. 힘 덜 들면 일할 때 상당히 편하잖아요. 가운데 하나를 받고 지지가 된 상태에서는 텍스 라인들에 이렇게 뭐 삐뚤었나 안 삐뚤었나 이제 그 부분만 확인하시고 이제 나머지 부분에 이제 피스를 박아주시면 됩니다. 예전에 작업했던 걸 좀 떠올리면 어 이거 정말 편해요. 혼자서도 엄청 많이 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퇴근을 해서도 좀 몸도 좀 덜 피곤해서 좀 저녁 있는 삶도 좀 즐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피스 고정이 끝나면은 요 들어있는 피스 구멍 마개를 그냥 하나씩 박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은 설치가 끝났습니다. 그러면은 또 이제 잘 설치가 됐는지 점등 테스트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엣지 조명 같은 경우는 빛이 나오는 광원부에 전체적으로 빛이 고르게 확산되는 게 특징이고, 특별히 이제 학교 같은 곳이나 관공서 같은 곳 같은 경우는 빛이 좀 더 부드럽게 나오면은 이제 책상 위쪽으로 조도가 좀 더 확보가 네, 고르게 잘 되는 게 특징이어서 많이 설치를 하고 계셨었죠. 근데 불편한 게 해결이 이렇게 됐습니다. 이지후크가 없는 그런 일반적인 슬림엣지 설치하실 때 많이 불편해 하셨던 부분은 뭐냐면, 이게 안쪽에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딱 됐을 때 이쪽에 뭐 피스를 박으려고 그러는데 막 이렇게 막 움직이고, 이렇게 막 한 손으로 하기가 어려우니까 뭐 더 사다리로 올라가서 머리로 이렇게 뭐 받치고 이렇게 피스를 박다가도 또 이렇게 움직이고 하면은 시공 시간 엄청 길어지고, 이게 하나만 이렇게 삑사리가 나도 엄청 막 짜증나잖아요. 현장에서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이런 부분이 정말 획기적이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고, 매입 개방이나 뭐 면조명, 평판 조명 요 내용은 지금 링크 걸어드리는 영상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더 많이 관심 가지시고 좀 더 이제 고품질의 엣지 조명의 불빛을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지후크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유지보수 관점에서 볼 때도 상당히 편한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엘이디 조명이 수명이 아무리 길다고는 하지만 중간중간 이제 고장이 날 수가 있거든요. 엘이디 조명은 가전제품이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고 있어요. 뭐 아시다시피 대기업 제품들도 매년 쓰다 보면 고장 날 때가 있기 때문에 엘이디 조명은 무조건 고장이 안 난다, 어, 뭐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시면은 조금 안 될 것 같고요. 안전기를 교체하러 왔다, 네, 그런 거를 한번 시뮬레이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지후크가 적용이 돼 있기 때문에 어, 나사 풀 때도 그냥 하나하나씩 딱히 조명에 손을 안 대고 그냥 그렇게 푸시면 되고요. 이제 첫 번째로 했었던 거 요거를 맨 마지막으로 하시면은 나사만 하나하나 풀어주면 되고, 요거 하나 뺄 때만 그냥 들 필요는 없어요. 그냥 떨어지는 거를 받쳐주시기만 하면 돼요. 필요는 없어요. 그냥 떨어지는 거를 받쳐주시기만 하면 돼요. 이게 상당히 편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열리게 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안전기만 그냥 단순하게 커넥터 형식으로 돼 있다 보니까 그냥 톡톡 커넥터 빼서 끼고 빼서 끼고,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시장에서의 반응이 어떨지 <laughs> 상당히 궁금한데 어, 이거는 정말 좀 획기적인 것 같습니다. 특허가 걸려 있다 보니까 이걸 또 막 함부로 이렇게 어떻게 해보려고 <laughs> 그러시는 분들은 좀 제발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비테크사에서 나온 슬림엣지에 들어가는 이지후크의 장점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단점이라고 할 거는 딱히 제가 찾아보려고 했는데 없는 것 같아요. 앞으로 좀 다양한 뭐 시공이나 건물 설계 하실 때 혹은 뭐 설치 업체 선정이나 혹은 설치업체 대표님 분들도 이지후크 꼭 생각하고 계셨다가, 안 그래도 이제 뭐 반도체나 이제 원자재 가격도 상승하고 있고 또 인건비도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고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좀 비용적인 부분을 절감하시려면은 이 제품 꼭 생각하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또 특별히 이제 현장에서 작업하시는 분들도 이게 힘이 정말 덜 들기 때문에 상당히 일할 때도 좀 즐겁게 좀 웃으면서 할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여름입니다. 사다리를 올라가서 작업하면은 이게 윗부분의 높이가 얼마 안 되더라도 열기가 상당하거든요. 그렇지만 금방 설치하고 내려오면 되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도 좀 생각하시면 좀 더 설치에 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도 라이트포유에서는 이런 좀 사용자 friendly, 네, 사용자들이 좀 더 편리한, 또 혹은 획기적인, 혹은 와 이런 것까지 있었어 라고 하는 그런 다양한 조명 제품에 대해서 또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저와 함께 이비테크의 슬림엣지 제품과 편한 설치를 도와주는 이지후크, 네, 그 부품까지 살펴봤습니다. 상당히 좀 시장에서 되게 핫한 그런 제품이 됐으면 좋겠고요. 여기 보시듯이 중소벤처기업부 기술혁신형 중소기업, 네, 중소기업입니다. 이비테크는 규모가 있는 회사인 만큼 이 회사의 제품을 사용하시는데 상당히 신뢰를 가져보실 만한 회사가 아닌가 그런 생각입니다. 앞으로도 또 다양한 신제품이 나오면은 이 이비테크 제품들 소개시켜 드리겠고요. 다양한 업체들을 탐방하면서 조명에 대한 그런 궁금한 점들, 한국의 조명업계 시장 동향 같은 내용들도 앞으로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라이트포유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